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대통령 파면 후 대선일 공고 지연 우려? 더불어민주당이 선거법 개정에 나섭니다. 현행 법엔 대통령 궐위 시 60일 이내 대선을 치러야 한다고 돼 있지만 권한대행이 대선일을 늦게 공고해도 처벌 조항은 없습니다. 이에 민주당은 4일 안에 권한대행이 공고하지 않으면 중앙선관위가 3일 이내 공고하게 하는 법안을 추진합니다. 한덕수 권한대행이 공고를 고의로 지연할 수 있다는 우려가 반영된 건데요. 대선일 공고 시한은 4월 14일, 선거는 늦어도 6월 3일에 치러져야 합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 파면 때와 달리 이번에는 입법으로 재량을 막겠다는 게 민주당의 방침입니다. 헌정 사상 두 번째 대통령 파면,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한 움직임이 정치권에서 시작됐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